오늘은 교회 절기상 부활절입니다. 교회에서 가장 중요한 명절이라 할 수 있습니다. 부활절이 되면 우리는 이렇게 인사를 많이 하죠. 아까도 했지만 예수님의 부활을 축하합니다 라고 합니다. 예수님이 부활했기 때문에 우리도 부활할 것을 믿기에 또 부활절은 희망과 또 소망의 절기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제 마냥 즐거워하고 기뻐할 수 없는 날이 되고 말았습니다. 오늘은 온 국민을 충격에 빠뜨렸던 3년 전 세월호 참사가 일어난 바로 그날이기 때문입니다. 2014년 4월 16일 세월호는 승객과 승무원을 합해 총 476명을 태웠는데 배가 침몰하면서 미수습자 9명을 포함하여 304명이나 죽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그중 수학여행을 가던 단원고등학교 학생 250명이 사망했습니다. 그때는 고난주간이었습니다. 며칠 후 있었던 부활절은 축제라고 할 수 없을 정도로 나라 전체가 큰 슬픔에 잠겼습니다. 그런데 오늘 만 3년이 지나가고 있지만 제대로 된 진상규명조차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형편입니다. 이제 그만하자라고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명확한 진상이 밝혀지지 않은 이상 이런 사건은 언제든지 다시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때는 우리 자녀일지 어떻게 알겠습니까? 또한 작가 김훈이 표현한 대로 세월호는 한국의 괴로운 자화상이기에 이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새로운 대한민국을 건설하기 위해서 아주 중요한 출발점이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아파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부활절은 울음을 그치는 날이건만 부활절만 되면 이렇게 아파하면서 여전히 사람들이 울고 있는데 어떻게 우리만 기뻐할 수 있겠습니까? 바라기는 세월호 희생자 가족들이 모두 함께 예수님의 부활을 축하하는 날이 속히 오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런 부활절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성서전과 신약 복음서의 말씀은 요한복음 20장 11절부터 18절까지 말씀입니다. 마리아란 여인이 이른 새벽에 예수님의 무덤 앞에서 울고 있는 장면에서 시작합니다. 우리 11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11절 말씀입니다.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더니 울면서 구부려 무덤 안을 들여다보니.
이 마리아는 어떤 마음으로 이 새벽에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왔을까요? 먼저 마리아가 어떤 사람인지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성경에는 마리아라 하는 인물이 여럿 나오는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마리아는 막달라 마리아입니다. 막달라라는 것은 마을 이름이고요. 막달라 마리아는 막달라라는 마을 출신의 마리아를 의미합니다. 이 마리아는 일곱 귀신에게 시달림을 받던 여인이었습니다. 한마디로 미친 여자였고 또 그런 여자를 사람들이 무시했습니다. 버려진 여자였고 아무 쓸모없는 여자로 취급을 당했습니다. 그런 그녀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셨고 그녀를 못살게 굴고 있는 일곱 귀신을 쫓아내십니다. 예수님은 그녀를 사랑받아야 할 하나님의 자녀로 그 지위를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마리아는 예수님을 따라다니며 헌신적으로 섬깁니다. 예수님이 전하는 말씀을 들었고 또 그분이 하시는 일을 도우면서 그분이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어렴풋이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날이 어서 속히 오기를 소망하기도 했죠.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들어가신 후 군병들에게 체포되셨고 밤새도록 육체적인 학대와 조롱과 비난을 받으시고 결국 십자가에서 죽고 말으셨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단 말입니까? 그 절망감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자신의 눈으로 보고도 믿기지 않았습니다. 한순간에 모든 소망이 사라졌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저렇게 죽다니 너무나 가슴이 아팠습니다. 그렇다고 가만히 있을 수 없었습니다. 마리아라도 정신 차리고 예수님의 장례를 치러야 했기 때문입니다. 마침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예수님의 시신을 세마포로 싸서 새 무덤으로 모셨습니다. 세마포는 가는 베옷으로 일종의 수의 역할을 합니다. 근데 다른 복음서에 따르면 참고해보면 예수님의 장례 절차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특히 유대인들은 그 시체에 향유를 바르는 관습이 있었는데 예수님의 시체에 향유를 바르지 못했던 겁니다. 왜냐하면 안식일이 가까웠기 때문이죠. 안식일에 시체를 가까이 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무덤을 눈여겨본 막달라 마리아가 안식일이 지나자마자 첫 새벽에 예수님의 무덤으로 갑니다. 예수님께 향유를 바르기 위해서였습니다.
아마도 이틀 밤을 거의 꼬박 새우다시피 했을 마리아는 동이 트기도 전에 예수님의 무덤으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무덤에 도착해 보니 무덤을 막고 있던 바위가 옮겨져 있었습니다. 마리아는 불길한 예감이 들었습니다. 미처 들어갈 엄두를 못 내고 제자들에게 이 사실을 알립니다. 그러자 베드로와 요한이 뛰어와서 무덤 안을 들여다봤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예수님의 시체가 없어졌습니다. 빈 무덤이었습니다. 이때까지 이들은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으리라 전혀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살아계셨을 때 적어도 세 번이나 당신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리라 하고 말씀하셨건만 제자들은 그 의미를 아직 깨닫지 못했습니다. 마리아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더구나 마리아는 예수님의 시신이 없어졌다는 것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누군가 훔쳐갔거나 다른 곳으로 옮겼다고 생각했습니다. 마리아는 절망했습니다. 예수님이 죽은 것도 큰 아픔이었는데 예수님의 시신조차 없어져서 장례조차 제대로 치르지 못하게 되었기 때문이죠. 빈 무덤은 예수님의 시체가 없다라는 것인데 이것은 오히려 마리아의 아픈 상처를 더 아프게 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어디로 가야 할지 길을 완전히 잃어버린 겁니다. 그래서 마리아는 무덤 앞에서 울고 있었습니다. 이 울음은 그냥 울음이 아니었습니다. 대성통곡했다는 뜻입니다. 서럽게 큰 소리로 울고 있었던 겁니다. 그가 얼마나 슬픈지, 그가 또 얼마나 절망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울고 있는 마리아에게 예수님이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나십니다. 우리 15절 말씀, 16절 말씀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15절과 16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하시니 마리아는 그가 동산지기인 줄 알고 이르되 주여 당신이 옮겼거든 어디 두었는지 내게 이르소서. 그리하면 내가 가져가리이다. 예수께서 마리아야 하시거늘 마리아가 돌이켜 히브리 말로 라보니 하니 이는 선생님이라는 말이라. 예수님께서 서럽게 울고 있는 마리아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어찌하여 울고 있느냐? 누구를 찾고 있느냐? 마리아는 처음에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예수님은 분명 육체로 부활하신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그 육체는 이 세상에 있었던 육체와 분명히 달랐습니다.
물에서 살 수 있는 물고기에게 적합한 몸이 있고 육지에서 사는 동물들에게 적합한 몸이 있듯이 인간도 이 세상에서 살아가기에 적합한 육체가 있고 또 천국에서 영원한 삶을 살기에 적합한 육체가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마리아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알아볼 수 없었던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마리아야 하고 부르자 마리아의 눈이 떠지면서 예수님을 알아봅니다. 자신을 괴롭히던 귀신을 내쫓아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하셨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신 예수님이 분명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위대한 승리가 아닙니까? 죽음에 대한 승리이고 죄에 대한 승리이고 어둠에 대한 승리였습니다. 지금까지 어느 누구도 할 수 없었던 그 어려운 일을 우리 예수님이 해내셨습니다. 이런 승리를 안고 예수님이 가장 먼저 찾아간 사람이 누구입니까? 울고 있던 마리아였습니다. 서럽게 대성통곡하던 마리아, 좌절과 절망에 빠져있던 마리아, 이제 무엇을 해야 하나 갈 길을 잃어버렸던 마리아를 예수님은 제일 먼저 만나 주셨습니다. 보통 사람 같으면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모여있는 성전으로 갔을지도 모릅니다. 아니면 신문을 받고 조롱받았던 대제사장의 집이나 공회 또는 빌라도 총독이 머물고 있는 공간으로 갔을 겁니다. 예수님을 신문하고 학대하고 조롱하던 그 사람들에게 보란 듯이 갔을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슬퍼하고 절망하고 아파하는 마리아에게 갔습니다. 그녀에게 가서 그녀의 이름을 부르십니다. 마리아야. 그녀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부활의 첫 증인이 됩니다. 그녀를 통해서 부활의 소식이 전해집니다. 그리고 그 소식을 전해들은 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함께 모입니다. 이런 공동체를 우리는 교회라고 합니다. 그래서 교회는 예수님을 따라서 아파하고 상처받고 절망에 빠진 사람들을 찾아갔습니다. 그들의 아픔을 보듬고 가진 것을 나누면서 삶으로 예수님을 증거했습니다. 그것이 교회가 하는 역할이었어요. 오늘날 한국교회와 한국 그리스도인들은 어떠합니까? 아니, 멀리 갈 필요도 없습니다. 예수 믿는 나는 어떻습니까? 우리 송파교회는 어떠합니까?
안타깝게도 많은 그리스도인들과 교회는 아파하고 상처받아 울고 있는 사람들에게 점차 가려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높은 곳에 오르려 합니다. 부와 명예와 권력을 가진 높은 곳에 오르면 어려운 사람들을 많이 도울 수 있지 않느냐라고 주장하면서 위로만 위로만 가려 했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가 어떻게 되었나요? 필립 얀시가 지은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라는 책에는 아주 충격적인 이야기로 시작을 합니다. 필립 얀시의 친구가 전해준 말입니다. 창녀 하나가 나를 찾아왔네. 집도 없고 몸도 병든 데다 찢어지게 가난해서 2살 먹은 딸 아이 하나 먹여 살릴 수 없는 처지였지. 울먹이며 하는 이야기가 2살 된 자기 딸을 팔아버렸단 거야. 마약 살 돈을 대려면 어쩔 수 없었다더군. 차마 듣기에도 끔찍한 이야기였네. 그 여자에게 뭐라고 말해야 할지 모르겠더군. 교회에 가서 도움을 받아볼 생각은 안 해봤냐고 겨우 물어봤지. 그때 그 얼굴에 스쳐 지나가던 충격 어린 표정은 평생 못 잊을 걸세. 교회요? 거긴 뭐하러 가요? 안 그래도 충분히 비참한데 가면 그 사람들 때문에 더 비참해질 거예요. 이 글을 읽으면서 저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미국 교회만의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런 상태가 아닙니까? 교회에 가면 더 비참해진다니. 교회가 아파하고 울고 있는 사람을 찾아가지는 못할 망정 교회로 피해 들어온 사람들을 더 비참하게 만들다니. 언제 우리가 이렇게 되었습니까? 우리나라에는 세월호 참사로 인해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분들이 있습니다. 교회는 이들을 어떻게 보며 어떻게 대했습니까? 물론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 소위 대형 교회일수록 세월호 유가족을 이상한 눈으로 보았습니다. 교회가 이들을 품어 안기보다 오히려 이들을 내쫓아 버렸습니다. 이들의 눈물을 닦아주기보다 이들의 마음을 더 아프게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 유가족들 중에서 기독교인들이 있었는데 그들 중 무려 80% 이상이나 교회를 떠나게 되었답니다. 아니, 이런 고난 앞에서 교회를 더 찾아가야 하는데 오히려 교회를 떠나다니, 아니 교회를 떠나게 만들다니, 그들의 아픔을, 그들의 슬픔을 안아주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세월호뿐만이 아닙니다. 이 시대에 울고 있는 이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천안함이 침몰되어서 자녀를 잃은 사람들도 그들 중 하나입니다. 입시로 인해 절망하고 있는 청소년들, 갈 길을 몰라 방황하는 이들, 취직하지 못해 방에서 나오지 못하는 이들, 수년 동안 공무원 시험에 매달리고 있는 청년들, 실직하고 공원을 떠돌고 있는 이들, 퇴직금을 쏟아부어서 시작한 프랜차이즈를 접어야 하는 사람들, 외국인 노동자들, 다문화 가정들, 새터민들, 돌봄이 필요한 어르신들, 보호가 필요한 어린이들, 또 가정 문제로 남몰래 눈물 짓는 사람들, 술과 도박으로 재산을 말아먹은 자녀들, 그런 자녀를 둔 부모들, 어디 이들뿐이겠습니까? 아파하고 절망하고 울고 있는 사람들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더구나 이들은 우리 주변에서 흔히 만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이라면 이런 사람들을 찾아가 그들의 이름을 부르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부활하신 예수님이 우리의 진정한 소망이라 믿으십니까? 그리스도인이라면 이런 믿음이 있습니다. 그런데 절망하고 아파하고 울고 있는 우리 이웃에게 어떻게 예수님을 전하겠습니까? 그들에게 예수님이 진정한 소망이라 말할 수 있겠습니까? 3년 전 세월호에 타고 있던 이창현 군의 어머니 최순아 집사님은 나름대로 생활을 열심히 하며 교회 학교 교사로 섬기던 분이었습니다. 그러나 세월호에서 아들을 잃은 후 교회의 따가운 시선을 견디지 못하고 결국 교회를 나오게 되었답니다. 그러나 그는 그 후에 오히려 하나님을 만났다고 고백합니다. 지난 화요일 3일교회에서 열렸던 세월호 음악회에서 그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창조주이시며 전능자라고 불리우는 당신께 기도드리는 건 쉽지 않습니다. 3년 전 우리 아이들을 살려달라는 마지막 기도를 외면했으니까요. 당신께 등 돌리고 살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어디를 가든 당신이 계시더군요. 더 이상 울 힘조차 없어 그저 멍하니 앉아 바다만 바라보던 팽목항에도, 차가운 시멘트 바닥에서 하늘을 보며 잠을 청해야 했던 국회에도, 내리쬐는 땡볕을 피해 그늘 하나 찾기 어려웠던 광화문에도, 하수구 냄새에 시달려야 했던 청운동 사무소에도, 침몰 지점이 바로 눈앞에 보이는 동거차도에도, 그리고 병든 몸을 이끌고 세월호가 누워있는 목포신항에도 당신은 계셨습니다. 이름도 모르고 얼굴도 몰랐던 분들이 눈물 가득 고인 눈으로 다가와서 안아주시며 같이 울어주시는 따뜻함에서 당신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시선은 항상 아파하고 울고 있는 사람들을 향합니다. 절망해서 울고 있는 막달라 마리아를 찾아오신 것처럼 말입니다. 이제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런 일을 해야 합니다. 우리는 사람들로부터 상처를 받지만 하나님은 또 사람을 통해서 위로해 주십니다. 울고 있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다가가 함께할 때 그들이 우리를 통해서 예수님을 만날 수 있고 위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가 그렇게 위로받지 않았습니까? 부활절의 정신은 바로 이런 겁니다. 단순히 예수님의 부활을 기뻐하고 나도 같이 부활하여 영원한 삶을 살 거라는 믿음을 갖는 것도 중요하지만 울고 있는 사람들에게 가서 함께하는 것이 부활하신 예수님이 진정으로 의도하는 바입니다. 그렇기에 부활절은 우리만의 축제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울고 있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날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런 다짐이 새로워지는 날이기도 합니다. 그럴 때 예수님은 믿지 않는 자들에게도 진정한 희망으로 경험될 수 있습니다. 우리를 통해 예수님을 만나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통해서 예수님의 위로를 경험하기 때문입니다. 울고 있는 마리아에게 예수님이 다가갔듯이 상처받고 아파하고 울고 있는 이들에게 다가가 함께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